예, 이제 거의 다 됐는데 뭐 기능상은 문제가 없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activity indicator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동글뱅이 말 도는 거 있잖아요. 예, 그 녀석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상에 그려야 되니까 그리는 거는 이렇게 하나 올려야 되겠죠. activity indicator를 쓰겠다라고 해서 올려보자 하나. 여기 쭉 올려보면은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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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긴 activity indicator view입니다. 정확한 이름이. 얘를 가운데다 이렇게 올려놓을 거고, 이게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전 좀 크게 만들려고요. 그래서 large white로 할 거고 색깔이 저는 좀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할게요. 핑크색, 핑크색 괜찮네요. 이렇게 해놓고요. 뭐 이러면 된 것 같고요. 얘도 화면이 작으니까 올려보자. 아, 베타 버전이라서 이게 정말 느리네요. <laughs> 그리고 끌어다가 틱, 예, 갖다 놓고 아울렛이 필요한 거니까요. 저는 예, 컨트롤 할 outlet spinning activity 뭐 indicator view라고 좀 길게 쓸게요. 저는 이게 버릇처럼 길게 써서 예, 이렇게 썼습니다. 일단 뭐 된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컨트롤 할지만 보면 되는데 다시 가서 코딩을 해야죠. 근데 얘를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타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Alt 눌러서 타고 갈게요. 그냥 예, 문서 자동으로 불러오게 Alt 눌러서 class reference 예, UI Activity Indicator View 녀석 바로 불러지네요. 뭐 사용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하는데 Activity Indicator는 그 점진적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에 일을 보여줄 때, 일이 진행되는 상황을 보여줄 때 사용하는 녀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뭐 얘 모양이 뭐 이런 기어 모양으로 나타난대요. 그냥 동그랗게 돌아가잖아요. 예, 그 기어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용법을 아래쪽에 보면은 쭉 보면은 Animating, activity indicator animating을 하려면은 그냥 start animating 하면 되고 stop animating 두 개 예, 쓰시면 된대요. 뭐 간단하네요. 정말 간단하네요. 근데 내용도 간단해요. method가 몇 개 안 돼요. 예, 그래서 start, stop 예, 두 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쓸 건데 가보죠. 어디다 써야 되는지가 이제 중요한 거죠. 일단 처음에니까 여기 일단 처음에 view did load가 시작이 되면은 일단 불러오잖아요. 페이스북을 먼저 불러오니까 여기에서 한번 잠깐 써보죠. 뭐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spinning 네, start animating 하고 여기 다 돼서 끝났으니까 여기가 제일 아랫부분에 Stop animating, 예, 이렇게 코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되는지 컴파일 해보면은 뭐 되겠죠. 뭐 당연히 될 것 같이 저는 해놨는데 실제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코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고요. 예, 나오는데 그냥 멈춰 있죠. 근데 페이스북은 잘 나와요. 지금 통신이 느려서 그런데 페이스북은 잘 나오고 이게 그냥 멈춰 있어요. 그냥 봤다가 멈추면 되는데 뭐 아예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멈춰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뭐 제가 문서를 잘못 봐서 사용법을 잘 몰랐다거나 뭐 아니면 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 실제 제가 영어를 잘 못해도 저 정도는 볼 줄 알아요. <laughs> 그래서 이 제가 문서를 봐서 사용하는 방법은 전혀 지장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되냐면은 제가 이 stop하는 부분을 동작이 working이 안 하잖아요. 일단 동작을 안 하잖아요. 일단 stop하는 부분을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하고 다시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하는지 안 하는지만 그러니까 제대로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보는 거고요. 이제 start animating 하면은 돌아는 가야 되죠. Stop은 뭐 이렇게 주석 처리를 했으니까요. 실제 돌아가죠. 네, 돌아갑니다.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어요. 근데 페이스북이 와도 계속 돌죠. Stop을 안 했기 때문에 계속 돕니다. 근데 왜 이거는 동작을 안 하는 걸까요? 예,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그냥 멈춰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잠깐 문서를 한번 다시 가서 혹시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는데 요거 문서 다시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바로 뛰어가죠. Jumping해 가죠. 너무 왔다 갔다 찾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다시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보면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요겁니다. Asynchronous Client Request라고 하죠. 비동기 클라이언트 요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동기라는 얘기는 asynchronous가 비동기라는 얘기인데 뭐냐면은 얘가 뭐 여기서부터 실행이 되겠죠. 처음에는 실행이 순서대로 되는데 얘를 만나게 되면은 비동기 처리를 합니다. 그 비동기 처리라는 거는 main thread에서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순서대로 처리가 돼야 되는데 얘를 만나면은 main thread main thread대로 가고 비동기, 그러니까 thread가 하나 더 만들어져요. 처리를 하는 그 프로세서, 뭐 thread라고 얘기했는데 thread가 자동으로 하나 만들어지면서 솔직히 언제 도착할지 모르잖아요. 다 올지 모르는데 멈춰 있게 되거든요. 예, 이게 브라우저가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멈춰 있으면 안 되니까 나머지 작업은 그냥 앞에서 main thread는 그냥 처리가 되고 나름대로 되고 background thread에서 다 받고 있는 거죠. 이게 비동기 처리를 하는 거예요. 비동기에서 이렇게 받고 있다가 다 받아주면은 main thread는 다 알려주고 main thread는 그걸 화면에 표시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건데 실제 그래가지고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비동기가 돼버리고 코드는 타다닥 실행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냥 순서대로 타다닥 너무 빨리 되니까 이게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실행이 되고 그다음 바로 stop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만나면서 thread가 하나 만들어서 백그라운드에서 돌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다 받아주면은 main thread는 다 알려주고 그거를 화면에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놓으면 안 되겠네요, 얘네들. 예, 여기다 놓으면 일단 제대로 동작을 안 하는 거예요. 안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면은 제가 중요한 거는 이 브라우저, 이 WebView라는 녀석이 일단 컨텐츠를 로딩해 하고 있는 거를 추적을 해야 되겠죠. 일명 tracking을 해야 됩니다. 예, 추적해야 되고 다 왔으면은 다 왔다고까지 tracking을 해줘야 돼요. 추적해서 다 왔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게 되면은 끝나게 되는 거죠. 예, 그 부분만 하면 되는데 그 부분은 다시 문서를 보도록 할게요. 문서를 그래서 WebView 문서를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상황을 제가 알아야 되니까 쉽지가 않아요. 얘가 어떻게 오는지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니까요. 그래서 아래쪽에 쭉 내려오면은 골자만 볼게요. 여기 보면 set delegate property 하라고 나오죠. delegate property를 세팅하라고 나오는데 object performing에서 UI WebView delegate를 뭐 준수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WebView delegate 프로토콜 준수해야 된다라고 뭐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만약 당신이 tracking하기를 원한다, 추적하기를 원한다면 웹 컨텐츠가 로딩되기를 추적하기를 원한다면은 이거를 구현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이게 뭔지 가보죠. WebView delegate. WebView delegate 뭐 얘기는 아까 앞에서 본 거랑 똑같은 거고요. 다 optional 하기 때문에 구현 안 하면은 동작을 안 하는 거고 구현을 하게 되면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얘네 method들이 다 그래요. 구현 안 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구현하면 동작을 하게 되고 그 기능을 하게 되고요. Delegate들 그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있네요. 제가 딱 보기에 WebView did start load, WebView did finish load. 그러니까 여기 내용은 그래요. 프레임 그 패킷, 뭐 다른 말로 패킷 이렇게 iOS 7 layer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프레임, 패킷 뭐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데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프레임이 로딩이 시작되면은 WebView한테 뭐 보낸다라고 얘기하죠. 예, 이벤트를 보내는 겁니다. 메시지를 날려주고 야, 받기 시작했어 라고 알려주는 거고 여기 부분은 프레임이 끝났으면, 로딩이 끝나게 되면은 알려주는 부분이요. 실제 이 부분만 구현하게 되면은 실제 tracking이 가능합니다. 아, 한번 해보죠. 아, 잠깐 길어진 것 같은데 잠깐 끊었다가 바로 delegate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끊었다가 할게요.